저기, 저기, 저기 어머님 뒤에 계시네.
어? 여기 저기 보고 찍어달라고. 사진 좀 찍어주세요. 누가요? 야, 빨리 남자보다 더 예쁘게 보네.
아니, 여기 어머님.
야, 붙어 빨리.
가자. 이렇게 해서 계속, 응? 저 앞에까지 찍어갖고 가야지. 가자. 아, 너무 길면 안 보는데. 아, 이거 우리가 보는 거니까 어차피. 어차피 저기 막혔지 지금 길이.
음. 자꾸 고래강정으로 이제.
그만 찍을까? 저기까지, 저기는 좀 찍어줘야지.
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오는 거야. 백팔십이에요. 그러니까 더 얘가 이게 막 따라주는 거야.
저기도 갔다 와, 저기도. 저 끝에 갔다 와.
도대체 왜 안 와? 그래.
어, 저기 갔다 와. 여긴 사진 찍으면 못 써. 역광이야.
길게 좀 서라, 길게. 길게, 길게. 야, 이쪽으로 왜 자꾸만 글로 가?
누나! 민경이 누나! 민경이 빨리 와, 빨리 독사진, 독사진. 빨리 서요. 빨리 서요. 야, 이거 독사진, 독사진. 하나, 둘.
아니야, 여기, 아니,
아, 밖에 찍고.